정지장망이 무력화되자 저그가 사이브로스를 뒤덮기 시작했네. 정화자들을 구할 생각이라면 더 지체해선 안 되네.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네, 신관. 명령만 내리게. 그럼 사이브로스는 다시 우리의 것이네. 이 저그라는 존재가 기록 보관소의 설명처럼 정말 끈질기군. 그들의 감염이 벌써 지상 전체로 퍼졌네.
그리고 아몬의 혼종들은 군락지를 강화하기 시작했어. 이 전투에서 승리하려면 정화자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오.
그렇습니다. 이 기지의 설계도에 따르면 사이브로스의 동력 구성은 네 개의 서로 다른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구역은 세 개의 무력화 회로에 의해 봉인되어 있습니다. 이 회로를 모두 파괴하면 해당 구역의 동력이 복원되어 정화자 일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핵 매트릭스를 주시해야 하네. 저그가 그걸 파괴하는 순간 사이브로스도 끝일세.
영원히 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되는 대로 무력화 회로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아르타니스, 핵 매트릭스 주위에 동력이 끊긴 포들이 있네. 방어만 보강하면 이곳을 훌륭한 수비 요충지로 활용할 수 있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원히 적을 주목해라.
저그 병력이 핵 매트릭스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핵을 방어해라.
신관이시여, 가서 무력화 회로를 파괴해야 합니다. 정화자들은 저그를 공격하며 핵에 대한 저그의 공세를 늦출 것입니다.
정의의 이름 순간 상공이 나를 부른다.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우주를 누빈다. 정의의 이름으로 명예를 위하여. 자주 라이 나 명령을 따르겠다. 명예를 위하여. 나는 우주를 누빈다.
회로를 파괴했습니다. 기지 동력의 절반이 복구되었습니다.
차원장 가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화자들이여, 우리 고향이 외계 병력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서들 그들을 제거하라.
지라베 가요. 정의의 이름 차원장 가동 중. 명령을 따르겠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우주를 누빈다. 알았다. 순간이동 성공. 명령을 따르겠다. 나 오라. 차원장 가동 중. 자두 두 템플라리. 나는 우주를 누빈다. 정의의 이름으로 명예를 위하여. 작전 개시. 명령을 따르겠다. 자두 두 템플라리. 우주를 누빈다. 정의의 이름으로.
무력화 회로가 모여있는 마지막 장소는 이곳입니다.
알았다. 자두 템플라리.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우주를 누빈다.
세 번째 구역이 활성화됩니다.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복구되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그 지역엔 엄청나게 많은 저그가 있습니다.
명령을 따르겠다.
이 무력화 회로를 공격해야 합니다. 회로를 파괴하면 정화자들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형제들이, 우리의 시간이 왔다. 저 외계 생명체들에게 무차별 공격을 가하라.
됐습니다. 봉인이 완전히 해제되었습니다. 사이브로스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완전히 복구됐습니다. 정화자들이 기지 내에 있는 저그를 정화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마라, 형제들이. 마지막 한 놈까지 없애라.
잠깐, 사이브로스 시스템과의 연결이 끊겼습니다. 핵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발사하려는 것 같습니다.
솔로라리, 지금 뭘 하려는?
정화를 개시한다.